아는 척하는 게 가장 나쁜 겁니다. 자, 우선 진단 테스트 열 문항짜리 먼저 보도록 할게요. 거기 여백 많죠? 그죠? 풀이하는데 걸리는 뭐 시간도 적거니와 풀이 줄수도 적기 때문에 오래간만에 지수법칙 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지수법칙 좀 써놓자. 누군가가 지수법칙, 중학교 때 배우는 지수법칙 몇 가지냐 물으면 펜을 왜 놓은 거야? 놓은 거 아니지? 누군가가 지수법칙이 몇 가지냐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래?
여섯, 세
몇 가지? 세 가지. 그치. 지수법칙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야. 자, 어떻게 세 가지냐? 자, 동그라미 일 번. 밑이 같을 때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 자, 밑이 같은 상황에서 밑이, 이걸 밑이라고 하지? 밑에 있으니까. 자, 예. 밑이 같을 때 곱하기는 뭘로 바뀐다? 더하기로 바뀐다. m 더하기 n이다. 기억하시죠? 예를 들어서 오늘 문제 일 번 문제죠? 일 번 문제 보면 a의 제곱 곱하기 a의 도대체 몇 제곱을 곱했길래 a의 일곱 제곱이 됐습니까? 이 뜻이잖아요. 그죠? A가 두 번 곱해져 있잖아요. 몇 번 더 곱해져야 칠이 될까요? 자, 밑이 같을 때, 밑이 같을 때 A, A 똑같이 같을 때 지수끼리 뭐 한다 얘들아? 더한다. 더해서 누가 나와야 돼?
칠,
칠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아까 전에 일 번 문제 네모의 정답은 뭐였어?
오,
오였지. 이해 가시죠? 알겠니? 어.
네,
자, 두 번째. 지수법칙 두 번째. 첫 번째가 뭐였지? 곱하기는 뭐다?
어,
더하기다. 지수끼리 더하기다. 그럼 이제 나누기는 지수끼리 뭐다? 빼기다. 기억나시나요? 음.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이다. 그러면 밑이 같을 때, A하고 A가 이렇게 같을 때 나누기는 뭐다? 빼기다. M 빼기 N. 나누기는 빼기다. 오늘 문제 육 번 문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단평가, 진단테스트. 진단테스트에 보면은 육 번 문제 한번 보세요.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 보면 A 오제곱 나누기 어, A의 몇 제곱인지 몰라. 근데 여기서 좀 희한하게 생긴 게 있어. A의 아홉 제곱분의 일. 이게 뭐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앞에 보세요. 이게 의미상으로 이제 빼기가 된다고는 하지만 이 중간 과정이 이런 느낌이잖아요. A가 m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n개를 약분시키면 A가 몇 개 남을까요? 라고 하면은 m 빼기 n이다 라고 하는 거였는데, 예를 들어서 A의 다섯 제곱이 있었어요. 근데 A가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 A가 몇 개, 쭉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약분을 다 하고 나니까 밑에 몇 개 남았다는 거야? 대답해. 몇 개 남았어?
아홉,
아홉 개 남았대지. 약분을 다섯 개를 하고도, 다섯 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도 몇 개 남았다고? 아홉 개 남았다는 거지. 그럼 원래 몇 개 있었을까?
열네 개,
열네 개 있었겠지? 그래서 이 네모에 들어갈 숫자는 십사였다라는 거야. 알겠지? 의미를 깨달아야 돼. 그럼 이걸 한 방에 배우는 방법, 선생님 지난번에 이런 얘기 했어요. A의 아홉 제곱 분의 일은 제가 지난번에 이걸 뭐라고 써야 된다고 했죠? 아직 중등에선 배우지 않지만, 자, A의 아홉 제곱 분의 일은 뭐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뭐가 된다? 구라고 했었지? 마이너스 구 제곱. 자, 왜 그러냐? 너 실제로 네모를 써봐봐. 네모가 십사인 걸 답을 알고 나니까 봐봐. A 다섯 제곱 나누기 A의 십사. 봐봐. 그러면은 오 밑이 같을 때 나눗셈은 뭐라고?
빼기,
빼기. 그럼 오에서 십사를 빼면 얼마야? A의 오에서 십사 빼면 얼마냐고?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잖아, 그치? 어, 마이너스 구라는 건 밑에 A의 아홉 제곱이 남아있다는 얘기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이해했어?
네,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진단 테스트 육 번 문제까지도 한 방에 해결을 했다. 나누기는 빼기다. 그럼 오에서 아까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바로 푼다고 치면 다섯 개에서 몇 개를 빼야 마이너스 구가 되느냐, 이거 풀다 보면 이게 십사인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했니? 채연아? 자, 삼 번. 지수법칙 삼 번. A의 m제곱에 괄호하고 n제곱이 나올 경우에 두 가지가 포인트가 있다고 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자, 괄호 안과 밖을 뭐 한다?
감사합니다.
곱한다. 기본적으로 곱하는 거죠. 이렇게 나오면 <clears throat> m 곱하기 n, 그래서 mn 이렇게 쓰는 거잖아, 그치?
예를 들어서 음 저기 뭐냐 사 번 문제 진단 테스트 열 문항짜리 사 번 문제 보세요. 사 번 문제 보시면 A의 삼 제곱 동그라미 일 번이에요. A의 삼 제곱에 삼 제곱. 자, 봐봐. 이게 A의 여섯 제곱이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맞지? 그럼 이게 괄호 안과 밖을 뭐 하는 거야? 더하는 거야? 곱하는 거야?
곱한
곱하는 거야. 그러면 삼, 삼은 뭐가 돼야 돼?
구,
구가 돼야 돼. 구가 돼야 돼. 그치? 육을 읽으라는 게 아니야. 삼, 삼 뭐야? 구. 알겠지? 곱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일 번은 맞아 틀려? 틀린 거지. 또 동그라미 이 번 봐봐. A의 제곱에 세제곱에 곱하기 A의 세제곱이야. 자, 해볼까? 연속 동작. 괄호 안과 밖은 뭐 한다고 대답?
곱한다.
곱한다. 그럼 A의 몇 제곱이야 지금 이거? 여섯 제곱이지. 근데 A가 여섯 개 있는데 여기에 세 개 더 들어왔잖아. 그치? 몇 개야?
다섯,
A의 아홉 제곱이지. 맞아 틀려? 틀렸지? 거기 여덟 제곱에 써져 있으니까 틀렸잖아.
네.
체크 안 할 거니? 너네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아니라니까? 자, 그 다음 x의 세제곱에 괄호하고 제곱 곱하기 y의 세제곱에 세제곱. 자, 갈게. 앞에 봐. 괄호 안과 밖은 뭐 한다고? 곱한다고. 그러면 x 몇 제곱이야?
육,
여섯 제곱. y의 몇 제곱? 아홉 제곱. 그냥 x의 여섯 제곱, y의 아홉 제곱 맞아요? 틀려요?
맞아.
맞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삼 번이었던 거지. 이해 가시나요? 네. 괄호 안과 밖은 뭐 한다? 곱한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까지만 알려준 게 아니라 알려준 게 아니라 뭐라고 했죠? 제가 A에 M에 N 이렇게 하면 엠엔 곱하, M 곱하기 N 하나, N 곱하기 M 하나 어때? 똑같지? 이 곱하기 삼 하나, 삼 곱하기 이 하나 똑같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두 번째, 선생님의 시그니처 요 삼 번에서는 포인트가 뭐라고 했어요? 바꿀 수 있다가 아니라 바꿔야 한다죠.
바꿔야, 바꿔야.
바꿀 수 있다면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러면 A의 M제곱에 뭘로? M제곱으로 이렇게 순서, 자리를 바꿔도 된다야. 알겠지? 자리를 바꾸란 뜻이야. 이게 포인트야, 얘들아. 여기서. 그리고 또 하나, 하나만 더 강조하자면 이 삼 번, 지수법칙 삼 번에 괄호 안과 밖은 곱한다 또는 두 개는 바꿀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간다고 치면 괄호 안에 종류가 다른 애들이 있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사탕이 두 개씩 있어. 이 선물 상자에. 그 다음에 초콜릿은 세 개씩 모여 있는 거야. 자, 이걸 만약에 내가 이렇게 삼을 써준다고 치면은 이 박스 안에는 사탕은 몇 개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 두 개씩 세 개 있으니까 이, 삼은 육.
여섯 개,
되지?
네.
초콜릿은 삼, 삼은 구.
구.
알겠니? 여기 삼이 여기에 각각 이 분배 법칙에서 들어가는 거야. <clears throat> 알겠습니까?
네.
음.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팔 번부터 십 번까지 같이 풀겠습니다. 오늘 진단 테스트 팔 번부터 십 번까지요. 앞에 보시오. 삼에 x의 a제곱에 b제곱 이렇게 나왔어. 그랬더니 팔십일에 x의 이십사 제곱이 나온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안에는 종류가 다른 애가 있어요. 하나는 삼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x예요. 맞습니까? 맞아요?
네.
괄호 바깥에 b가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맞나요?
네.
그러면 삼 위에 일이 생략돼 있으니까 삼의 몇 제곱이 되는 거예요? 괄호 안과 밖 곱한 거니까 b제곱이 되겠죠? 맞아요?
네.
근데 여기에 삼의 b제곱이 뭐라고 나와 있죠? 지금 현재? 팔십일이라고 나와 있지? 그럼 삼을 몇 번 제곱해야 팔십일 나와?
네.
네 번, 네 번. 삼 곱하기 삼은 구, 구 곱하기 삼은 이십칠, 이십칠 곱하기 삼, 팔십일. 기본이다. 그럼 b는 뭐가 되는 거야?
사.
사. 네 번 곱해야 되는 거지. 삼을 네 번 곱한 거야. 다음 두 번째. 그럼 b가 뭐라는 걸 이미 알게 됐지? b가 뭐라는 걸 알아, 알아냈어.
사.
사라고 알려줬지. 그럼 자, 이제 x 입장에서 보자. X 입장에서 사 곱하기 a가 이십사니까 사, 육, 이십사겠지? 그래서 a 얼마야? 육이지? 되셨나요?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예요?
칠.
십. 정답 몇 번? 오 번. 알겠죠? 괄호 안과 밖은 뭐 한다고? 곱하는데 괄호 안에 종류가 여러 개가 있다. 여러 개가 있다. 각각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뒷장 구 번. 구 번. 너네 동그라미를 믿지 마. 나는 안 믿은 지 오래야. 이백십육의 세제곱은 이의 몇 제곱 곱하기 삼의 몇 제곱 그거의 세제곱. 자, 형식이 지금 어떻습니까? 괄호 바깥에 누가 있죠? 세제곱. 괄호 바깥에 세제곱이 있죠? 그럼 뭐 하란 얘기입니까? 여기 이백십육을 소인수분해하시오 라는 뜻이잖아요.
소수.
상식적으로 이백십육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될까요? 이백십육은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라는 것을 아시면 참 좋겠다. 육, 육, 삼십육 곱하기 육은 이백십육이죠.
네.
반응을 안 하는 게 더 무서운 거 알죠? 고개를 끄덕이든 대답을 하든. 근데 맞죠? 그랬더니
대답했는데.
했어? 자, 봐봐. 이백십육을 소인수분해하면 육이 세 번 있잖아, 그치? 육을 소인수분해해봐. 그러면 이가 몇 개 있어? 뚜루룩 세 개 있어. 삼은 몇 개 있어? 세 개 있잖아. 그럼 삼 세 개 있는 거 맞잖아. 그럼 이 몇 개 있어?
네.
세 개 있잖아. 그럼 뭐야? x는 뭐가 되는 거지? 삼 맞지? 이가 세 개 있잖아. 여기 세 번 곱해져 있잖아. 맞습니까?
네.
맞잖아. 근데 여기서 이거 정리해봐라 했어. 그럼 해봐. 삼, 삼은 구잖아. 삼이 몇 개 있어? 아홉 개. 그러면 이것도 삼, 삼은 구. 이도 아홉 개 있는 거 아니야? 뭐지? 이게 y잖아. Y는 뭐? 구. 둘 다 얼마야? 십이. 되셨나요? 맞추셨죠? 자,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 번. 혹시나 하고 해주는 거야. 혹시나 하고. 물론 더 어려운 문제는 많지만 마이너스 오에 한참 오래됐기 때문에 내가 다시 한번 해주는 건데, 자, 요거 요거의 b제곱은 마이너스 백이십오에 x의 몇 제곱, y의 구 제곱. 자, 여기서 에이비씨는 뭘까요? 이렇게 물어봤어. 잘 봐. 다 하나씩 뜯어내도 상관없거든 얘들아. 봐봐. 종류별로 여기 이걸 괄호 따로 쳐봐. 그럼 마이너스 오 괄호하고 여기 몇 제곱? 몇 제곱? b제곱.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해. 분리하라고. 그럼 또 여기 있는 또 x 네 제곱짜리가 또 하나 있지. 그러니? 그러니?
네.
어. 그럼 여기 x 네 제곱 있잖아. 여기. 그럼 얘도 따로 괄호로 분리해. x 네 제곱. 그것도 몇 제곱 하면 돼? b제곱 하면 되겠지? 그 다음 또 여기 y의 a제곱 같은 게 있거든? y의 a제곱. 여기다가도 뭐? b제곱. 이렇게 하라고. 그럼 요 오른쪽이랑 비교해봐. 앞에 봐. 그럼 여기 숫자 누구 나오지? 마이너스 백이십오 나와야 되겠지? 오를 몇 번 곱해야 돼? 세 번이겠네. 그럼 b가 얼마야? 삼이 되겠네, 그지? 그럼 여기다 b 자리에다 뭘, 뭘 넣어주면 돼? 여기다가 삼 넣어주면 x에 사, 삼, 십이. 그러면 c가 뭐가 되는 거야? 십이가 되겠지? 맞니? 그럼 b가 아까 전에 얼마였지? 여기서 삼이었지? 근데 결과적으로 y가 몇 제곱 나와야 된대? y는 여기 아홉 제곱 나와야 되지?
네.
그럼 삼 곱하기 뭐가 구야?
삼.
a는 삼이 되겠지?
되셨어요? 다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열여덟. 그치? 악용하는 애들이 있어. 기분에 따라 피곤하면 감정을 실어서 읽어요. 응? 자, 십 번 문제 됐습니까? 네. 오, 웃기려고 한 거 아니야. 자, 알겠지? 팔 번, 구 번, 십 번. 오늘 밥을 한 끼도 못 먹어서 그래. 팔 번, 구 번, 십 번. 그러니까 육 번, 팔 번, 구 번, 십 번 풀었고요. 제일 많이 틀린 거 오 번이었어요. 어이가 없죠. 오 번이지만 제가 칠 번 먼저 복습 삼아 풀어준 다음에 오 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뭐 푸는 거는 한 삼십 초 내외니까. 자, A는 얼마가 돼 있냐면 괄호에 삼의 오 제곱 나누기 삼의 제곱 나누기 삼의 제곱 이렇게 나와 있고요. B는 삼의 육 제곱 나누기 삼의 네 제곱 나누기 삼의 제곱이야. 자, 선생님은 말씀하셨다. 뭘? 나누기가, 나누기 기호가 연속으로 나올 경우 써놓지? 네, 지난번에 얘기하지 않았냐? 선생님 제자 얘기하지 않았냐? 어? 서울대 간 저기 제자 얘기 안 했어? 했잖아. 니네 반이야. 니네 반에서 얘기했어. 무슨 얘기? 알지만 맨날 다 맞지만 제일 열심히 듣고 제일 열심히 필기한다. 안다고 쳐다보고 있지 않는다. 자, 해볼게. 질문할게. 육 나누기 이 나누기 삼. 육 나누기 이 나누기 삼. 무슨 얘기 할지 알지?
네.
연속으로 나올 경우는 어디서부터 해야 돼?
왼쪽.
아무 데나? 아무렇게나? 만약에 내가 나눗셈을 일 번 여기서 먼저 하고 여기서 그 다음에 할 경우, 자 해봐. 육 나누기 이 하면 어떻게 되지?
삼, 일,
삼. 삼 나누기 삼은 일이지. 만약에 요 앞에서부터 하면 답이 일이 나와. 근데 만약에 뒤에서부터 한다고 쳐봐. 네 하고 싶은 대로 그날 기분 따라서 난 뒤에서부터 해볼래. 그래서 이 나누기 삼을 해봐. 얼마야?
삼,
삼분의 이지. 맞나요?
네,
그리고 나서 육에서 나눠보려고 했어요. 나누기는 뭘로 바꾸죠?
구,
곱하기로 바꾸면서 둘이 바꾸니까 이분의 삼이잖아요.
네, 구,
답이 얼마죠? 구죠.
답이 다르네? 일 학년 과정에서 내가 이거 해줬잖아, 그치?
네.
어, 그때 뭐라고 했죠? 나누기 기호가 연속으로 나올 경우 뭐야? 뭐가 맞아, 답이?
위에
위에 거지? 뭐라고 했죠, 내가?
순서대로.
순서대로 하라고 했지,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뒤로 먼저 순서대로 가는 게 맞다라고 했지. 근데 예외가 있다고 했어. 주의사항, 예외. 어떤 게 예외?
가로.
그렇지. 괄호가 있는 경우에는 괄호가 있으면 괄호 먼저를 해주는 게 맞다. 그러면 괄호가 있으니까 요거 먼저 하라는 뜻이네. 요거 먼저 하라는 뜻이네. 맞지? 삼 다섯 개 있었어. 밑에 두 개를 약분시켰어. 몇 개 남아? 오 빼기 이니까
세.
세 개죠? 삼의 세제곱. 거기서 다시 나누기 삼의 제곱 해봐. 그러면 나누기는 뭐다 얘들아?
네.
빼기다. 그럼 삼 빼기 이니까 얼마야? 삼의 일 제곱 맞습니까?
네.
네, 이게 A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빼기 해봐. 사 빼기 이 하면 뭐지? 삼의 제곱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서 삼의 육 제곱에서 다시 나누기 삼의 제곱을 해볼게요. 나누기 뭐라고?
네 개.
뭐라고? 빼기. 삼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
네 제곱이지. 같니?
아니.
다르지? 다르잖아.
네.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A 값은 삼이고 삼의 네 제곱 얼마야? 상식적으로 팔십일이죠?
팔십일.
그러면 둘이 뭐 하라고 했어? 더하라고 했지? 팔십일 더하기 삼은 팔십사.
팔십사.
알겠습니까?
네.
네. 할 수 있겠죠? 이제 대망의 대망의 오 번하고, 자, 이 번 확인 진단 테스트의 어, 가장 핵심은 사실 오 번하고 이 번에 있습니다. 이 번하고 오 번을 풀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오 번 문제 보세요. 일보다 큰 자연수에 대해서 아주 경이롭게 풀어놓으셨던데 <laughs> 재밌었어. 자, 앞에 보세요. 이거 지금 지수 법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
있다. 다시 오엑스 하나만 골라. 난 포기 이런 거 하지 마. 자, 다시. 지수 법칙을 적용할 수 있다, 없다? 지수 법칙을 적용할 수 있다, 없다? 자, 있다. 손. 자신 있게 손 들어. 세 명. 없다. 마지못해 드는 누가 맞을까?
지금 쓸 수 없지. 왜?
네.
어? 여기 봐. 여기 안 지웠다. 여기 있잖아? 지수 법칙을 쓰려면 뭐가 같아야 된다고 했지? 밑이 같아야 되지?
네.
이게 같니?
아니요.
지금 당장 이게 같아?
아니요.
그럼 여기서 여기 빼버리면 되니? 안 되지? 왜 안 돼? 밑이 다르잖아. 그럼 이제 뭘 해야 되겠어? 밑을 밑을 뭐 한다? 밑을 같게 해야겠지. 같게 만들어야 지수 법칙을 쓸 거 아닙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사를 뭘로 바꿔?
이의
이의 제곱으로 바꿔야겠지. 이렇게 괄호 치고. 알겠니?
네.
그러면 괄호 안과 밖은 뭐 한다고 했어? 곱한다고 했지?
네.
곱해봐. 시작. 이에 아, 이 정도는 되잖아.
이에
이제 일 학년 이 학기 됐는데. 시작.
이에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이지?
네.
이해 가죠? 그럼 여기 앞에는 뭐예요? 이에 자, 괄호 분배 법칙 시작.
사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죠. 자, 다시 물어볼게요. 이제 지수법칙 가능합니까?
네.
왜 가능하죠?
위치가
밑이 같아졌으니까요. 그죠?
네.
밑이 같을 때 나눗셈은 뭐라고?
빼기.
빼기라고. 빼기. 뭐라고?
빼기.
나누기는 빼기. 그러면 앞에 있는 여기서 얘를 빼주면 되잖아.
네.
그러면 자, 이 한 번만 쓸게요. 이 한 번만 써놓고 앞에 있는 사 엑스 빼기 사에서 뭘 빼주는 거예요? 사 엑스 빼기 뭐? 육을 빼주는 거겠죠. 알겠지?
네.
대입하도, 대입하고 난리가 났더만. 어? 재밌었어. 이에 사 엑스 빼기 사 엑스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없어지지.
네.
그럼 마이너스 사에서 빼기 빼기 육이니까 뭐야? 플러스 육이 되니까 육 빼기 사 얼마야? 이. 그래서 답은
사.
사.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다시요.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지수법칙 세 가지. 이것만 외우면 안 돼. 곱하기는 더하기다. 나누기는 빼기다. 괄호 안과 밖은 곱한다. 이것만 하면 안 된다고. 이거의 대전제는 뭐라고 얘들아? 밑이 같아야 돼. 그럼 다르면 같게 만들어야지. 이해 가죠? 같게 만든 다음에 적용하시는 거예요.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 딱 풀면은 이 교시가 끝날 것 같아요. 오늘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지? 나만 그런가? 나만 그래?
네.
오늘, 오늘 애들이 여행을 좀 많이 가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왜 이렇게 나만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지? 오늘따라 빨리 가네. 쉬운 거라서 그런가? <laughs> 문제풀이를 하니까 되게 빨리 가요. 개념 설명하면 되게 늦게 가는데. 자, 이 번 문제 보세요. 이것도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다 또. x 더하기 y는 구라고 했어. 자연수 엑스와이라고 했어? 설마 하나씩 넣어봤니? 자연수 엑스와이. 둘이 더해서 구 되는 거 일, 팔, 이, 칠, 삼, 육. 했어? 잘했어. 자, A는 뭐야? 이의 x제곱. 그 다음에 B는 뭐야? 이의 y제곱이지? 앞에 보세요. 이걸 뭐라고 하죠?
지수.
지수. 그렇지. 얘 뭐라고 하죠?
지수.
지수. 맞습니까?
네.
그럼 자, 옆에, 앞에 보세요. 이게 뭐에 된 거죠? 지수끼리 뭐 해졌죠?
더해.
더해졌죠. 여기 안 지웠어. 지수끼리 더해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곱해야
곱해야 되겠죠? 이해 갑니까?
네.
그럼 이게 x하고 y가 더해지려면 얘네 둘을 뭐 해야 되겠어요?
곱해야
뭐 해야 되겠다고? 곱해야 되겠지?
곱해야
그럼 얘와 얘를 곱하면 a와 b를 곱한 거니까 얼마가 돼? 에이비가 되는 거죠.
네.
동의 하시나요?
네.
둘이 곱해야 되잖아. A, A, A하고 B 곱하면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y제곱이잖아. 그러면 밑이 같나요?
네.
그러면 곱하기는 뭐예요? 더하기라고 했죠? 이렇게. 맞니?
네.
그럼 x 더하기 y가 아까 뭐라고 했어?
구.
구라고 했지?
네.
그럼 이의 구제곱은 뭐야? 라고 물어보면 상식적으로 대답해야 된다고 했지? 이의 구제곱 얼마?
오백십이.
오백십이라고 외우라고 했다?
네.
아직도 못 외워. 여덟 제곱은?
이백구십육.
이백오십육. 일곱 제곱은?
백이십팔.
백이십. 자네는 왜 대답을 하지 않는가? 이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
천이십사. 이의 육 제곱은?
육십사. 육십사.
육십사. 대다수가 여기까지는 대답을 해요. 근데 여기서부터 대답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 상식이다, 상식. 모르면 상식이 없는 거야. 자, 그러면 답은 몇 번?
삼.
오 번. 언제 일일이 넣어볼 거야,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이걸. 자, 됐죠? 그래서 저는 이 번하고 어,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다 풀어드렸네요. 뭐 삼 번 하나만 빼놓고 했는데 삼 번 맞췄겠지?
틀린 사람 있어? 없지? 자, 그러면 이제 확인 테스트. 요건 좀 많이 틀렸던데. 이게 좀 더 나은 그 버전이죠? 조금 더 살짝 더 간 버전이네요. 이게 조금 더 아까 그거 방금 전에 봤던 건 진단 테스트니까 아주 완전 생 쉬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확인 테스트가 그 다음 라운드, 그 다음 라운드 열 문항짜리. 자, 요거 제가 질문 이따가 받을 거고 거의 다 풀 것 같은 느낌인데 다 풀고, 그 다음에 오늘 그 숙제로 드리는 건 지수법칙과 식의 계산, 여러분들이 예전에 한번 육십 문제짜리 그 저랑 연습하셨던 프린트가 있어요. 과거의 나를 이겨라, 이런 느낌이죠. 과거의 나를 이겨라. 과거에 여러분들 이거 풀었었어요. 지금 풀 수 있을 거야. 이게 숙제예요. 육십 문제짜리.
숙제예요?
네. 숙제 해오셔야 돼요. 당연한 소리죠.